가성비 좋은 차 찾으세요? 튼튼하고 안전하고 넓고 크고 뭐 전좌석 옵션에 정말 빵빵한 차량입니다. 필요하신 분 전화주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이게 참 가성비도 되게, 제가 볼 때는, 그러니까 제가 좀 작년에도 좀 뭐 좀 비슷한 차를 좀 타고 다녀봤는데, 정말 이거 이 묵직함에 이렇게 운전할 때 그 안정감이라는 게 안전성 하나는 최고, 그러니까 정말로 이렇게 딱 타면은, 그러니까 그래도 뭐랄까 좀 안정감은 좀 최고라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차 옵션 굉장히 좋아요. 그러니까 정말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면 아, 차 진짜 좋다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영색깔 보시면 아, 차 상태 좋다는 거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 제원 정보 살짝 설명드릴게요. 링컨 노틸러스 이 점 칠 V six 리저브 모델이고요. 연식은 이천십구 년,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, 휘발유 베이스 차량이고요. 사고는 무사고, 예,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. 자, 그러시고, 음, 키로수 구만 삼천대 보시는 검정색, 뭐 워낙에 이제 검정색이 많이 차죠. <laughs> 예. 그리고 이제 이 차의 또 장점인 게 복이 들어오는 차, 예, 또 좀 이렇게 큰 기업의 대표님이 타시던 차량이라 기운 잘 받으시면 차 상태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옵션 정보. 자, 타이어 휠 상태 굉장히 좋으니까요. 그거 최고고요. 자, 메모리시트 일, 이, 삼 들어가 있고요. 전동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, 브라운 시트, 그러니까 검은색 계열이 아니라 이제 좀 높은 트림이죠. 그래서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어, 주차하실 때 편안한 어라운드뷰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차박할 때 제일 좋은 파노라마석, 굉장히 썬루프가 차 끝까지 끝까지 있으니까 굉장히 커요. 자, 그리고 전좌석 열선 시트, 예, 왕따, 그 겨울에 특수한 다 들어가 있고요. 운전석 조수석은 또 여름에 또 시원하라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. 자, 옵션 상태 보시면 영상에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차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습니다. 보시는 그대로 차 관리 너무나 잘 돼 있으니까 보고 마음에 드는 조지고 딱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. 그럴 때는 개인적인 수수료 없고요. 그리고 전화 어디에 있냐고요? 수원, 수원역에 있습니다. 네, 그럼 차라는 게 다 똑같죠. 거기 가서 함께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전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
예, 정면 좀 봤는데요. 아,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, 어, 차 상태 너무나 깔끔하게, 자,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너무 잘 되어 있고요. 자, 보시면 타이어 휠 상태도 그렇고요. 자, 보시면 옵션 상태. 아, 이게 지금 차가 진짜 이뻐요. 보이시는 것처럼 음, 관리 상태 너무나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자, 보시면 카메라가 이 안쪽에 이렇게 숨어져 있다는 거. 자, 보시면 음, 사이드바 지금 그리고 썬팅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진해요. 자, 여기도 안쪽에 보시면 안 보이시죠? 음, 이렇게 진하게 너무나 잘 되어 있고요. 뒷타이어 역시도 어, 휠 베이스 정말 뭐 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채로 관리 좋습니다. 네, 보이시는 것처럼 어, 타이어 휠 상태도 이렇게 옵션 상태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타이어 휠 상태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자, 앞유리 깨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네, 본넷 상태 정말 뭐 차가 좋으니까 좋다고 얘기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 사이드 범퍼도 마찬가지고 보이시는 그대로, 네. 관리 상태는 타이어 휠 상태도 마찬가지지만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. 측면 쪽도 이렇게 보시면 차 상태 좋습니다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음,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고요. 링컨, 자, 보시고 보시는 것처럼 음, 관리 상태는 어, 나쁘지 않아요. 차 이뻐요. 뭐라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깔끔합니다. 네, 이렇게 전동 트렁크 보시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음, 역시 예, 비닐로도 아직 안 뗀 거 보이시죠? 아직 랩도 이렇게 남아 있다는 거. 대표님께서 타셔가지고 뭐 짐, 여기 보시면 트렁크 공간은 누가 타거나 뭐 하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폴딩 시트 여기 보시면 네, 이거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안쪽에도 좀 보여드릴게요. 음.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전반적인 옵션 상태도 자, 보이시는 그대로 천장에도 마찬가지지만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전동 트렁크. 예, 보시면 전반적인 옵션 상태인데요. 와, 또 보이시나요? 천장의 개방은, 야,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앞자리까지 이렇게 보시면 개방감이 진짜 이뻐요. 자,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핸들 상태도 뭐 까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.
에피온 하이패스입니다.
네.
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.
누르시고 볼륨키 뭐 까진 거 전혀 없고요. 자, 보시면 P, R, N, 드라이브 다 들어가 있습니다.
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.
자, 후방 카메라 뭐 버튼으로 눌러서요. 어, 자, 보시면 어라운드 보이고 후방 카메라 보이고 파킹 여기다 보시고, 자, 씨디로 여기 보시면 직관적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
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.
통풍 열선, 통풍 열선 듀얼 뭐 이런 거 되게 깔끔하게 되게 잘 되어 있고요. 자, 보시면 뭐, 음, 버튼식으로 잘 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.
네, 그리고 네, 보시면 아, 스피커 그런 라인도 네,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전반적인 옵션 상태 깔끔합니다.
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.
자, 천장 여기 보시면 이제 하이패스 카드가 없다고 이제 소리가 나오고요. 자, 보시면 네, 이렇게 불 잘 들어오고요. 자, 옵션 상태도 보시면 그대로 블랙박스, 요거는 저희가 이제 방전 때 빼는 거고 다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고, 룸미러 역시도, 자, 조수석도 이렇게 깔끔하게 거의 사용하는 적은 없어요. 아, 이 정도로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. 자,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누르시고 커버도 이렇게 이렇게 오고요. 네, 커버도 자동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옵션 상태도 마찬가지고요. 네, 보시는 것처럼 일, 이, 삼 보시면 네, 측면 쪽도 마찬가지고요. 네, 옵션 상태, 어, 카시트 상태 여기 조금 해진 건 요거 좀 있습니다. 그거 말고요. 이렇게 보시면 카시트 상태는 깔끔해요. 자, 이렇게 해서 측면에도 이렇게 보시면 네, 안쪽에도 이렇게 좀 썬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전반적인 옵션 상태 보시는 것처럼 카시트 상태, 이야, 이 정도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. 보시면 수납 공간도 이렇게 뒤쪽으로는 뭐 이렇게 많이 타거나 이러지 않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측면 쪽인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, 네. 그리고 측면 쪽에 거의 오너 드라이브시라는 게 이게 발로 이렇게 타고 다니시면은 무조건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음, 거의 일 인. 자, 보시면 네, 이렇게 옵션 상태 잘 되고요. 자, 카시트 상태, 자, 이렇게 이 정도로 깔끔하게 잘 되고요. 네, 수납 공간 보시는 것처럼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어, 링컨. 자, 보시면 박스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열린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조수석 뒤쪽인데 예, 보이시는 것처럼 어, 관리 상태는 정말 전반적으로 이렇게 깔끔해요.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, 자, 뭐 카시트 상태도 아, 이렇게 보이시면 네, 너무 좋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, 전반적으로 천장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정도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
네, 보시면, 네, 전반적으로 이렇게 차 상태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안쪽까지도, 네, 지금 엔진 밸런스 소리 어, 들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조용하다는 거 말씀드리고, 전반적으로 커버 상태. 자, 네, 이렇게 이 정도로 깔끔하게 정말 잘 되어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뭐 겨울도 지금 이제 겨울이죠. 저희 이제 지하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날 바뀌었는데 굉장히 추운데 여기는 그래도 영상의 기록, 그래서 이렇게 외투 하나만 입고도 있을 수 있고요. 자, 그러기 때문에 관리 상태. 저희가 이제 주차 이렇게 보시면 차 상태 굉장히 이쁠 거예요. 보시는 그대로 타이어 이렇게 뭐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요. 어, 거의 뭐 새 거고, 일 인 운전하셨다는 게 보시면 양쪽에 비닐도 아직 안 뗐다. 그 정도로 일 인 신조 이렇게 혼자만 타고 다니셨다는 게 이제 법인 대표님이 타고 다니셨기 때문에 차 상태 너무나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제원 정보도 보내드리고, 에, 그 다음에 옵션 정보도 이제 초반에도 올려드리고 이렇게 해드리고요. 판매 금액도, 예, 그리고 이 차 마음에 들면 딱 전화를 딱 저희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. 그럴 때 개인적 수수료 이런 거 전혀 없다는 거 누누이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예, 저희는 어디 있냐고요? 수원, 수원역에 있으니까요. 언제 전화 주시면 수원역에서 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굉장히 가까워요. 자, 그리고 다시 한번, 예, 제원 정보 이렇게 한번 더 띄워드리고요. 음, 제원 정보, 그리고, 아, 옵션 정보도 이렇게 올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판매 금액도 올려드리고요. 또 언제든지, 예, 전화 주시면, 예, 저는, 예, 수원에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말씀드리면 이 차 살 때 지금 가지고 계신데 판매를 하셔야 되잖아요. 다른데 쭉쭉쭉 어디든지 다 알아보시고 맨 마지막에 이러시 여기서 얼마 주더라 그럼 제가 꼭 조금이라도 더 드릴 테니까요. 예, 최고가 매입한다는 거 다 알아보시고 맨 마지막에 최고가 매입하니까요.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언제나 최고, 뭐 최고, 최, 이런 건 아니래도 최대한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고 좋은 차 소개시켜드리니까요. 언제든지 일구사이 중고차 음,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일구사이 중고차 김광준 실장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